네이버는 텍스트로 이루어진 검색 플랫폼이고 텍스트 마이닝이 중요하다, 키워드 넣는 게 중요하다라고 하잖아요. 근데 그게 어떻게 이루어졌는지 제대로 설명해주는 사람이 단 한 명도 없더라고요. 근데 나 개발할 줄 모르는데 어떡하지? 라고 하시는 분들 있는데 전혀 그렇게 생각 안 하셔도 됩니다. 저도 잘 몰라요. 활용만 하면 돼요. 사장님 광고 예산에 맞는 광고 전략을 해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잘 파는 청년입니다. 제가 오늘 알려드릴 내용은 인스타나 블로그, 유튜브에서 절대 못 보셨을 거예요. 그만큼 어려운 내용이지만 이걸 듣고 다른 사장님한테 얘기를 해주시면 마케팅 좀 하는데? 라는 소리를 무조건 들으실 겁니다. 사장님은 공부를 열심히 하고 계시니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건데요. 네이버는 텍스트로 이루어진 검색 플랫폼이고 텍스트 마이닝이 중요하다, 키워드 넣는 게 중요하다라고 하잖아요. 근데 그게 어떻게 이루어졌는지 제대로 설명해주는 사람이 단 한 명도 없더라고요. 저는 대행사를 가르치는 사람이다 보니까 더 잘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더 공부하고 연구하다 보니까 알게 된 내용인데 정확히 알자라는 목표로 말씀을 드리고 싶어서요. 이걸 굳이 모르셔도 상관은 없는데요. 이론 이야기는 가볍게 들으시고 활용하는 방법만 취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메인 키워드 설명 후에 제가 서브 키워드 설명 드릴 때 같이 설명을 드릴게요. 우선은 그럼 사장님한테 질문을 한번 드릴게요. 매출에 가장 도움이 되는 마케팅은 다 알잖아요. 이게 지겹잖아요. 플레이스 마케팅인데요. 이걸 부정하는 사람은 단 한 명도 없을 겁니다. 플레이스 등수가 중요한 건 누구나 알고 있어요. 모바일 기준으로 플레이스 1페이지는 5등, 2페이지는 10등이죠. 10등 이상은 더보기를 눌러야만 볼 수 있습니다. 더보기를 누르면 10등 이상은 볼 수 있지만 효과를 보려면 아무래도 10등 이내에 들어가는 게 가장 좋은데요. 예를 들면 맛집 키워드 30등보다 서브 키워드 10등 이내에 있는 게 매출에 훨씬 도움이 될 겁니다. 단순하게 리워드만 많이 써서 누구나 원하는 맛집, 카페 키워드에 올릴 수도 있는데 그게 진짜 돈이 많이 들거든요. 그래서 사장님 광고 예산에 맞는 광고 전략을 먼저 알려드릴게요. 우선 사장님 광고 예산이 200만원, 300만원 이상이다? 그러면 메인 키워드 잡는 걸 목표로 하세요. 물론 업종이나 지역에 따라서 메인 키워드 잡는 게 100만원이 들 수도 있고 그 이상일 수도 있어요. 제가 일반적으로 말씀드리는 거니까 참고해주세요. 광고 예산이 그 이하면 우선 서브 키워드 여러 개를 10등 이내로 올리자라는 목표를 갖고 전략을 세우면 좋습니다. 앞으로 제가 이해하기 쉽게 설명드리기 위해서 메인 키워드, 서브 키워드 구분을 할 건데요. 메인 키워드는 누구나 원하는 맛집, 카페, 헬스장, 네일, 미용실 같은 모든 사장님들이 원하는 키워드예요. 서브 키워드는 메인 키워드를 제외한 키워드라고 생각을 하면 되는데요. 음식점을 하시면 찜닭 맛집이나 데이트 코스, 회식 장소, 미용실은 염색, 시스루펌, 남자 커트, 피부과는 울세라나 리프팅, 써마지, 레이저 등이 해당이 되겠죠. 사람들이 디테일하게 검색하는 키워드를 서브 키워드라고 보면 됩니다. 메인 키워드를 공략하는 법을 먼저 알려드릴게요. 오히려 메인 키워드 잡는 법은 굉장히 쉽습니다. 누가 돈을 더 많이 쓰냐 싸움이에요. 플레이스 등수는 양질의 트래픽을 누가 더 많이 발생하냐의 싸움인데요. 전 영상에서 제가 트래픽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는데 트래픽을 쉽게 설명해 드리면 플레이스에 방문하는 걸 말해요. 그 중에 오가닉 트래픽은 광고가 아니라 실제 고객이 방문하는 걸 말하고, 광고 트래픽은 광고로 플레이스에 들어오는 트래픽을 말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네이버에서는 오가닉 트래픽과 광고 트래픽을 적절히 활용하는 걸 원할 텐데요. 오가닉 트래픽은 정보의 퀄리티를 위해 필요하고 광고 트래픽은 네이버에 돈을 가져다 주니까 필요합니다. 근데 이게 참 애매한 게 광고 트래픽으로 돈으로 찍어 누르는 게 가능하거든요. 돈을 많이 써서 플레이스에 많이 유입시키는 가게가 등수가 높을 수밖에 없어요. 지금 사장님 동네에 메인 키워드 검색을 한번 해보세요. 10등 안에 있는 가게들은 그냥 다 돈찍누 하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치킨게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이 영상 보시는 사장님은 돈찍누를 할 여유도 안 되시고 사실 그러고 싶지도 않으실 겁니다. 그 돈을 매달 써야 되니까 부담되잖아요. 그러면 서브 키워드 여러 개를 10등 이내에 올리는 전략을 같이 한번 세워볼까요? 그래도 네이버가 양심은 있는 게 메인 키워드와 서브 키워드 로직이 조금 달라요. 메인 키워드는 트래픽이 중요하지만 서브 키워드는 트래픽이랑 콘텐츠가 중요합니다. 그 중에서 콘텐츠에 조금 더 점수를 많이 주고 있는데요. 서브 키워드 로직에 대해서 이해하려면 텍스트 마이닝에 대한 이해가 필요해요. 이해가 안 되셔도 되니까 가볍게 봐주세요. 저는 PC 기준으로 플레이스에 방문을 합니다. 우클릭을 누르고 프레임 소스 보기를 클릭합니다. 근데 나 개발할 줄 모르는데 어떡하지? 라고 하시는 분들 있는데 전혀 그렇게 생각 안 하셔도 됩니다. 저도 잘 몰라요. 활용만 하면 돼요. 그래서 예시를 보여드리면서 설명드릴게요. 강남 데이트를 검색을 했습니다. 서브 키워드죠. 1페이지에 있는 업체들 분석 한번 해볼까요? 플레이스에 들어가서 우클릭 누르시고 프레임 소스 보기 들어갈게요. 컨트롤 F 누르고 데이트라고 검색해보겠습니다. 1등 업체는 90번이 들어갔네요. 2등 업체 한번 볼까요? 2등 업체는 188번이나 들어갔습니다. 3등 업체는 49번 들어갔네요. 업데이트라는 키워드에 데이트까지 포함을 했지만 그래도 데이트라는 키워드가 많이 적혀 있잖아요. 저희가 원하는 서브 키워드는 중간에 파란색으로 드래그된 부분 있죠. 저쪽에 다 입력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저희가 원하는 키워드를 파란색 드래그 있는 칸에다 넣어야겠죠. 저는 일일이 몇백 개 플레이스를 분석을 하면서 공통점을 찾았는데요. 답부터 우선 알려드릴게요. 영수증 리뷰, 블로그 리뷰에 해당 키워드를 포함시키면 됩니다. 영수증 리뷰 이벤트 진행하실 때 사장님이 원하는 키워드를 꼭 넣어달라고 하세요. 블로그 리뷰도 마찬가지입니다. 체험단을 진행하실 경우 블로거한테 원하는 키워드를 꼭 넣어달라고 가이드를 알려주셔야 돼요. 기자단으로 진행할 경우에도 해당 키워드를 제목이나 본문에 넣어달라고 하세요. 현재 로직이 리뷰를 많이 쌓는다고 메인 키워드 등수에는 크게 도움이 안 되지만 서브 키워드 올리는 데는 진짜 도움이 많이 되거든요. 블로그 리뷰나 영수증 리뷰 적으실 때 키워드뿐만 아니라 중요한 게 있는데요. 영수증 리뷰는 마케팅 업체에 절대 맡기지 마시고 꼭 직접 하셔야 됩니다. 필터링이 심해지면서 누락이 굉장히 심해졌는데요. 누락이 많이 되면 네이버에서 좋지 않은 플레이스로 판단을 해요. 점수가 많이 떨어지니까 등수가 떨어질 수밖에 없겠죠. 블로그 리뷰 같은 경우에는 체험단 모집하실 때 블로그 지수를 최소 준최적화 5 이상인 분들로 섭외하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이제 막 만든 블로그에서 쓴 글이랑 등급이 높은 블로그로 쓴 글이 당연히 반영이 다르겠죠. 블로그 지수 확인하는 방법은 글덱스라는 무료 사이트에서 확인할 건데요. 무료로 회원가입하시고요. 체험단 신청한 블로그 아이디를 입력을 하면 바로 이렇게 등급 확인이 가능합니다. 준최적화 5 이상의 블로거 위주로 섭외를 해서 더 효율적으로 마케팅을 한번 해보세요. 오늘 영상은 서브 키워드 마케팅하는 방법에 대해서 중점적으로 말씀을 드렸는데요. 영수증 리뷰, 블로그 리뷰에 꼭 대표님이 원하는 키워드를 넣어서 서브 키워드 10등 이내로 올릴 수 있는 작업을 한번 해보세요. 무조건 도움이 되실 겁니다. 서브 키워드는 대표 키워드 세팅도 엄청 중요한데요. 대표 키워드 영상은 제가 올려둔 영상을 꼭 보세요. 대행사도 공부하는 영상이니까 분명히 도움이 되실 겁니다. 오늘 영상 봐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하고 다음에 더 좋은 마케팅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